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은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열 번째 강의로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부터는 이제 독해 영역으로 넘어가게 돼요. 지난 강의 일 강부터 구 강까지는 우리 듣기였고요. 오늘부터 이제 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부분은 독해 제일 부분 질문하고 답하기 유형이에요. 어, 독해 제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섯 문장을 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문제가 또 다섯 개가 나가요. 그러면 각각의 문제와 어울리는 문장을 찾는 유형인데 아마 오늘 문제를 바로 풀어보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먼저 전략 일 번 우리 같이 볼 건데 의문대명사가 있는 문장을 찾아라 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제 문제 다섯 개가 섞여져 있는데 그 가운데 의문대명사가 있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을 먼저 풀면 상대적으로 유리해요. 예를 들어서谁 누구를 묻는다든지 什么时候 언제, 哪儿 어디, 什么 무엇, 怎么 어떻게, 为什么 왜와 같은 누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어떻게, 뭐 왜 했냐, 우리 이제 흔히 육하 원칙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있는 문장을 찾으면 이거에 대한 대답을 찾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거법에 의해서 이런 것들만 일단 지우고 시작을 해도 조금 시간이 절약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질문하는 경우는 묻는 내용이 비교적 분명하기 때문에 의문사에 해당하는 답을 나타내는 문장을 선택하면 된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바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그 전에 이제 독해로 넘어오면서 단어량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볼 단어들이 많은데요. 듣기에서 봤던 단어라고 한다면 복습하고요. 만약에 내가 생소하다고 하면 HSK 듣기, 독해, 쓰기에 전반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 숙지하시고 열심히 봐주셔야 합니다. 그럼 단어부터 먼저 공부하고 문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出来,出来 하면 동사로 나오다, 上网 인터넷을 하다, 瘦 살이 빠지다, 뭐 말랐다 이런 의미가 되고, 几乎 그러면 부사로서 거의, 그 다음 认识 내가 너를 알아, 내가 누구를 알아 이렇게 얘기할 때 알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弟弟 남동생, 事情 일, 清楚 정확하다, 뭐 명확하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相信 믿다. 그 다음 拿第一名 네, 중국어에서 第一名은 일 등이 돼요. 근데 拿자는 들다, 가지고 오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拿第一名이 되면 일 등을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네, 그러면 이 어휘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이 옆에 한국어로 된 부분을 쫙 가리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미 빨간색이 처리가 되어 있긴 해요. 왜냐면 우리 무료, 무료 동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맞추고 틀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내용을 어떻게 알고 있어야 되는지를 배우는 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설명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빨간색에 집중을 하시면서요. 시험장에 가서 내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지 그거에 집중해서 설명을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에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문제지에 적혀져 있는 문장이 됩니다. 네, 시험에서는 총 다섯 문제가 같이 섞여져 있고요. 예를 들어 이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 내가 A, B, C, D, E 가운데 무엇을 선택할 거냐는 거죠. 네, 제시문을 한번 보니까 我出来的时候他正在上网. 내가 나올 때 그는 인터넷을 하고 있었어. 이 문장과 어울리는 문장, 같은 주제로 연결이 된다든지 아니면 묻고 있는 말에 대답을 한다든지 이런 문장을 찾는 거예요. 그럼 A 한번 볼게요. 他瘦了好多. 그가 살이 많이 빠져서 我几乎不认识他了. 나는 그를 못 알아볼 뻔했어. B. 弟弟在做什么? 남동생은 지금 뭘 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C. 这件事情在电话里说不清楚. 이 일은 전화상으로는 정확하게 얘기하기 힘들어. D. 他是不是喜欢她呀? 그는 그녀를 좋아하는 거 아닌가? E. 我相信他们一定能拿第一名. 나는 그들이 분명히 일 등을 할 것이라고 믿어요. 그러면 시험에서는 다섯 문장이 섞여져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B나 D를 먼저 찾아달라는 거죠. 의문사가 있는 것들. 남동생 지금 뭐하고 있어요? 그것에 대한 대답으로 他正在上网. 그는 인터넷을 하고 있었어. 이게 정확하네요. 그러므로 정답은 B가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전략 이 다시 일을 볼 건데요. 사실 확인이 가능한 문장이 있는지 찾아라. 사실 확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묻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뭐 이렇게 한 거 맞아 아니야? 그렇게 할까? 뭐 제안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실이 맞는지 틀린지의 여부를 묻는다든지. 그래서 이러한 문장들은 대부분 정반 의문문으로 이루어져 있거나 아니면 어기조사를 사용할 거예요. 이런 문장을 먼저 찾아서 이것에 대한 대답을 찾으면 또 상대적으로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사실 확인을 하기 위해 질문하는 형태이다. 따라서 是, 아, 맞아, 不是 아니야, 有 있어, 没有 없어 등으로 답변하는 문장을 찾아봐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역시 문제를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단어 먼저 볼게요. 네, 중요한 단어 똑같이 듣기랑 똑같이 이렇게 별로 체크가 되어져 있으니까 더 집중해 주셔야 되죠. 干净, 干净은 형용사로 깨끗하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碗, 碗은 앞에 보면 돌석자가 있어요. 아마도 처음 그릇은 돌로 만들어서 썼었나 봐요. 그 다음 迟到, 지각하다라는 동사고요. 马上 그러면 부사로 곧, 즉시, 换, 네, 바꾸다, 뭐 환승하다라는 뜻도 되고요. 물건에 쓰이면 교환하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地铁站, 지하철역, 出口가 되면 출구가 되죠. 그 다음 이어서 단어가 조금 많이 있는데 한 번 더 볼게요. 虽然 A 但是 B 이럴 때 但이라고 쓰이기도 하고 但是 시까지 오기도 하죠. 비록 뭐뭐이지만 그러나 라는 복문을 만드는 형태고요. 그 다음 比较 비교적, 贵 贵는 비싸다, 舒服 편안하다 라는 의미가 되고 正在는 在와 똑같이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ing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洗, 洗는 닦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만약에 뭐 몸을 닦는다, 손을 닦는다 이럴 때 쓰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어떤 물건을 또 닦을 수도 있고요. 이 단어 기억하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 문장의 제시문을 보니까 제시문 자체가 묻고 있어요. 먼저 还有干净的碗吗? 어? 깨끗한 그릇이 또 더 있나요? 이렇게 묻고 있네요. 그러면 있나요? 라고 물었으니까 대답이 아마도 有 있어요. 没有 없어요. 이런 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A, B, C, D, E를 쫙 보니까 네, E에 바로 답이 있네요. 没了 없어요. 我正在洗呢. 제가 지금 닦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 자체가 묻고 있으니까 다른 거 A, B, C, D 쭉 봤을 때 대답 자체가 A는 不好意思 미안해요. B 好 오케이 이건 승낙이고요. C는 그냥 평서문이고 D 같은 경우에는 八百多块 백 위안이 넘는다 이거니까 딱 봐도 정답은 이 대답 没了 없어요. 이게 정확하겠네요. 네, 그다, 그래서 정답은 이. 그 다음으로 우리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전략 일 번 적용 문제를 볼 텐데요. 중요한 단어까지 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位, 位는 이제 분이에요. 우리 몇 명이에요? 라고 무-, 물을 때 높여주고 싶을 때 몇 분이세요? 그러잖아요. 그때 중국어로 位가 이제 분이 되고요. 新 이것은 이제 새로울 신자, 새롭다. 邻居 명사 이웃, 护照 명사 여권, 比较 비교적이라는 부사고요. 贵는 형용사 비싸다, 比较贵 그럼 비교적 비싸네요. 뭐 이런 의미가 되겠고 舒服는 편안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단어들 한번 볼게요. 冰箱 그러면 냉장고고요. 咖啡 그러면 명사로 커피, 果汁 그럼 명사로 주스, 啤酒는 맥주가 되고요. 그 다음 别的 다른이에요. 别的东西 그럼 다른 물건이 되고 客人이 되면 손님이 됩니다. 그 다음 拿走 가지고 가다 라는 의미가 되죠. 네, 여러분 그럼 이런 단어를 가지고요. 실제 문제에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 단어 기억하면서 문제 잘 풀어주세요. 네, 여기 문제 보시면 물론 체크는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푼다고 생각을 하시고 가정을 하시면서 내가 어떻게 풀지 한번 적용해 보는 거죠. 우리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시문 자체가요. 你可以给我们介绍一下吗? 너 우리에게 소개해 줄 수 있어? 他是谁呀? 그는 누구야? 이렇게 묻고 있어요. 질문이 걔 누구야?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대답이 일반적으로 어떻게 나와야 되나요? 예, 그렇죠. 걔는 누구누구야? 그 사람 누구야? 이렇게 나와야 돼요. A부터 이제 볼 거잖아요. 우리가 A를 보니까 这位就是我的新邻居. 이분이 바로 나의 새로운 이웃이야. 네, 적합해 보여요. 정답은 A가 되는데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B. 还得带钱和护照. 게다가 돈과 여권도 가지고 가야 해요. C. 八百多块. 팔백여 위안 이렇게 대답하고 있고 D. 冰箱里有咖啡和果汁. 냉장고 안에 커피와 주스가 있어. E. 当然 당연하지. F. 可能被别的客人拿走了. 아마도 다른 손님이 가져가신 것 같아요. 예요. 적합한 대답은 당연히 A가 되겠네요. 그는 누구야? 어, 이분이 바로 나의 새로운 이웃이야. 이렇게 설명해야 되므로 정답은 A가 됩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 남기고 있는데요. 이것도 우리 열심히 한번 풀어볼게요. 네, 전략 이 번 문제입니다.
어, 전략 이 번 문제, 이 번에 대한 문제. 첫 번째 단어 下午, 下午가 되면 오후가 되고요. 그 다음 打扫가 되면 청소하다라는 동사가 되고, 房间 그런 명사로 방, 发现 동사로 발견하다, 桌子 테이블, 下面 명사로서 밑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럼 이 단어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보게 될 건데요. 이것도 역시 이제 여러분들이 의문문을 찾으라고 우리가 쭉 배우고 있었거든요. 어디에 있든지, 그쵸? 여기를 일단 보니까 우선 제시문부터 본다고 치면 是 맞아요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뭔가 질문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응, 是下午打扫房间时发现的. 어, 오후에 방 청소할 때 발견한 거야. 就在桌子下面. 어, 테이블 밑에 있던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과 적합한 거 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A는 还没有, 아직 없어요. 大家都在努力, 모두들 노력하고 있어요. 점점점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울리지 않고, B가 好的, 오케이, 你等一下, 너 기다려 라고 얘기를 시작하고 있으니까 또 어울리지 않고, C, 小时候奶奶给我讲过, 어렸을 때 奶奶给我讲过, 할머니가 나에게 이야기를 해줬었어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D, 我们去坐电梯吧. 우리 가서 무엇을 타자? 엘리베이터를 타자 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 当然 당연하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문제를 하나하나 쪼개서 풀고 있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예제 문제로 가기 때문에 항상 지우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F, 你的手表找到了. 너의 뭐죠? 손목시계 찾았어? 라고 물어보는데 그 대답으로 응, 오후 청소한 때 발견했어. 테이블 밑에 있었어. 라고 대답하는 것이 적합하므로 정답은 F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 적용 문제 두 문제까지 다 풀어봤거든요. 오늘 독해 일 부분 처음 나가는 날이었는데요. 여러분이 느끼실 때 어떠셨을까요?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해보면 독해 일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하는 얘기를 가장 많이 하세요. 다른 영역보다 오히려 쓰기는 공부할 때는 어렵지만 막상 시험장에 가면은 쉬운데 독해 일 부분은 어, 너무 어렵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막 헷갈리는 문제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의 끝나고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강의 때 이어가지고요. 독해 제일 부분 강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